곧 폭풍우가 몰아칠 거야.
이거 봐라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 흔들리지 마.
출발할 시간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벌써 걸려들다니. 자극 좀 줘봐. 지원 투입. 살살할게. 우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 흔들리지 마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음, 저기도 추가됐어. 타겟 정찰 완료. 한 번 더. 우, 힘내볼까?
출발할 시간이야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약속한 세계.